자, 뭐 이분들의 포스 오늘 소리바다 어워즈는 아주 좋으실 것 같은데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비주얼이 아름답습니다. 자, 먼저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네, 센터. 네, 자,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우리 씨엘씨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렇게 오면은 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자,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둘, 셋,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소감이 어떠신지?
네, 소리바다 어워즈에 또 이렇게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또 많은 팬분들과 또 훌륭한 아티스트분들과 함께 멋진 무대를 또 꾸밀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지금 흥분이 되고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멋진 추억도 쌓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 우리 오마이걸 분들 컨셉 요정이라는 별명이 있던데 혹시 알고 계시나요?
아, 네, 알고 있습니다. 저희
네,
아,
컨셉 요정.
네.
네.
네. 저는 그 별명이 왜 생겼는지 너무 궁금해요.
어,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앨범을 준비할 때 새로운 컨셉을 많이 도전하다 보니까 이렇게 컨셉 요정이라는 말을 붙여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혹시 뭐 하고 싶은 컨셉이나 뭐 내가 꿈꿔왔던 컨셉, 예, 아직 뭐 안 보여줬던,
아, 사실 멤버들이 가진 매력은 엄청 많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컨셉을 하더라도 다 소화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오늘 어떤 상을 받으실지 뭐 예상을 하셨나요?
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떤 상이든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네.
어제 좋은 꿈 꾸셨나요?
꿈꾼 멤버 있나요?
아, 꿈 꾸셨어요?
아, 근데, 지- 근데 꿈을 제가 꾸긴 꿨는데 그 저희 그 신영 언니가 저희한테 예쁜 비누를 주는 꿈을 꿨어요.
네. 예쁜 비누?
네, 엄청 막 반짝반짝한 비누를 주는 꿈을 꿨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오늘 상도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 멋진 상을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우리 오마이걸 분들 나중에 멋진 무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